이천이십이 년 우리 교회 주일학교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시작됩니다. 가족 좋습니다. 초딩 좋습니다. 학생 좋습니다. 누구라도 좋습니다. 주일학교 구분 없이 다, 다 오기만 하면 무조건 은혜 받는 여기는 주일학교입니다. 성경학교 아수스수련회 성령 충만 은혜 가득 여기는 주일학교입니다. 맛있는 요리 은혜 쓴 찰칵 손들기만 잘해도 성령 충만 보장 워터파크 분위기도 즐길 수가 있는 여기는 주일학교. 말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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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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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도 기도 다다다다 있습니다. 머리부터 머리, 머리부터 옷, 머리부터 신발, 머리부터 양말, 옷머리 신발 양말 신발 양말 은혜 안에 젖습니다. 젖는 겁니다. 젖습니다. 젖는 겁니다. 젖습니다. 안 좋을 수 없는 여기는 주일 주일학교. 아주와 아주와 언제까지? 한 달 동안 주일 학교 성경학교 그리고 수련회 웰컴.